I'll fly away. 네, 안녕하세요. 영감뮤직 김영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네, 요즘 정말 핫하죠? 프로듀싱 콘텐츠 제작 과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벌써 프로듀싱 콘텐츠 일곱 번째 참여자까지 영상 업로드를 마쳤고 오늘 여덟 번째 참여자 진행하기로 했는데 어, 시간이 아, 네. 오시기로 한 시간이 이제 돼서 제가 마중 나가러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렇게 걸으면서 영상을 찍어보는 거는 처음인데 좀 어색하네. 네, 일단 지금 망월사역으로 오셨다 그래서 역으로 모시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아, 마스크, 마스크. 여러분 꼭 마스크 끼고 다니세요. 네, 지금 역으로 오셨다 해서 제가 모시러 가고 있고요. 제 작업실은 망월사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제가 이렇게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네, 제 작업실에 다 왔고요. 제 작업실 뭐 그냥 집이에요. 그냥 자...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이 년생 스물아홉 살 이동혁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동아방송예술대학교를 나왔고, 저는 단편영화와 뮤지컬도 꾸준히 활동하고 있고요. 뮤지컬로는 이제 스타라이트라는 뮤지컬도 했고, 빨래도 했고, 지하철 일 호선도 해봤고, 렌트도 해봤고, 좀 많아요. 연극도 했었어요. 택시드리버도 했었고, 단편영화로는 어, 뭐 있더라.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냥 차트에 있는 곡 하지. 굳이 뮤지컬 곡을 하겠다고. 하, 조회수 안 나오겠네.
뭐 그냥 영감님이 뭐 그냥 녹음해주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콘텐츠?
네, 볼륨 체크 한번 갈게요. 한번 일 절만 쭉 한번 불러볼게요.
네. 그 속에 너 이제껏 난 살았던 인생들 모든 걸 다 의심했던 순간 태양처럼 다가온 널 보며 그동안 난 얼마나 초라한지. 왜.
자, 한번 녹음한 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아, 잘 들립니다. 네. 잘 들립니다.
왜냐면 일단 들었을 때 뭐, 뭐 어디 마음에 안 드시거나 그런 데 있었어요?
네. 사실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다 마음에 안 드는데, 네, 그냥 하는 거예요.
아, 좀 겸손하시네. 아.
네.
네. 아, 그러면은 일단은 어떻게 갈 거냐면 제가 부분 부분 녹음을 한번 받아볼게요.
네. 네네.
일단은 원곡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한번 가볼게요.
네. 음.
일단 여기까지 받아봤는데 박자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박자가 좀 더 여유롭게 갖고.
아, 할 수 있어요. 네. 네, 감정을 좀 더 넣어볼게요.
자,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 네네네. 그 속에 너 이제껏 나.
네, 일단 여기까지 봤고요.
네.
좀 들어볼게요.
네.
어디 고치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쪽 부분만.
아, 한 번만 더요?
네, 가래가 끓어가지고 가래만 잠깐 빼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네.
탄산음료 한 입만 먹고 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아, 네. 편하게 하세요.
네네. 아, 시원하네요. 그럼 해볼게요. 어, 저 트름 한 번만.
아유, 기침이랑 트름이랑 병균, 병균 너무 많이 떨구시는, 아, 아, 소독, 소독 한번 해야겠네.
네. 아니, 그, 아니, 탄, 탄산음료를 먹어가지고. 네.
방역 한번 해야겠네. 어, 이거 뮤지컬 혹시 보셨어요? 프랑켄슈타인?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아, 어, 어, 어쩐지 안 본 것 같았어요.
네. 심했네요.
네. 널 만난 게 기적 같대잖아.
네, 아,
처음에 이렇게 딱 집에 혼자 쓸쓸하게 앉아가지고 앉아서 그녀가 생각난 거야. 근데 갑자기 막 이제 가슴이 두근거린 거지.
네, 그냥. 아, 좋네요.
아, 가-, 여기 독백하듯이 처음에 어, 딱 조명 쫙 꺼지고 핀 조명만 딱 비춰오고, 네, 그런 느낌으로 가슴이 두근거려.
아, 그럼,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이런 감정.
알겠어요.
그리고 너무 다 노래가 다 이렇게 루즈해져요.
네.
소리가 들어보면은 와, 너무 길어.
아,
음 길이들이.
아, 오케이, 오케이.
기적 같아.
아, 맵고 끈음이 확실해야 된다.
약간 막 이런, 이런 감정도 있잖아요. 네, 그렇지. 그렇죠. 인간관계도 약간 그렇죠.
아, 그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네. 아니요, 오늘 처음 들어본 곡인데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 그거요? 모르는데 그냥 아는 척 한 거예요. <laughs> 그래야 좀 있어 보이잖아요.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가슴이 두근거려.
아, 그, 그 느낌이 아니었지.
네?
다시, 다, 다시. 너무, 너무 두꺼워졌어, 소리가 갑자기.
네. 아, 너무 두꺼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예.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성악가 아니잖아요. 성악가 아니잖아요.
아, 네네네네.
다시.
네. 가슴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가슴이,
하, 마지막이에요.
가, 씨.
아이, 다시. 다시.
아, 네.
아, 나 예상했어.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뭐가 잘못된 거예요, 도대체?
감정이입이 안 돼 있어, 지금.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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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가슴이 두근. 아, 잠깐 담배 한 대만 피고.
아, 아, 잠깐만요, 잠깐.
아,
어디 가요, 어디 가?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아, 그거 그냥 프로들 하는 거 보니까 계속 다시, 다시, 다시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냥 좀 따라해봤어요.
아, 그냥 좀 넘어가면 안 돼요? 영감님 좀 약간 변태 같아요. 뭐 그거 하나 좀 약간 좀 넘어가 줄 수도 있지. 변태예요?
이제.
영감님, 혹시 가사 좀 보고 해도 될까요?
네. 가사요?
네.
그, 그 당부사항 그 안 읽어보셨나 그 가사.
아, 아, 외우, 외우긴 했는데 감정을 표출해야 되니까.
아, 네. 가사를 보면 더 감정이 안 나오고.
아, 그럼.
아, 일단 알겠어요. 일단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네, 가사 좀 보겠습니다.
네, 보고 하세요.
어쩌면 우리 처음 만난 날.
아, 이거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아, 빨랐나요?
네, 너무 빠르고 이게 반주가 분위기가 확 전환되잖아요, 이게.
네.
어? 악기들 막 추가되면서 그 느낌이 들어보면 어?
아, 아, 뮤지컬.
약간 약간 어쩌다 우리 또 만났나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거 분위기 확 바뀌잖아요.
<clears throat> 네네네.
자,
어쩌면 우리 처음 만난 날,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이제야 알게 되었을 뿐, 지금 그 순간이 다가온 거야.
아니 박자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그래.
어쩌면 우리 처음 만난 날,
아니, 하나 둘 셋 넷. 어쩌면 우리 첫 만난 날.
아유,
둘 셋 넷. 자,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운명.
아, 운명 이거 해주래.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아니, 왜 연습을 여기서 하고 있는 거야. 아.
아유, 아유. 어쩌면 우리 첫 만난 날. 아씨, 왜 그러지?
아니, 빡치세요? 어쩌면 우리 첫 만난 날.
만난 날.
그리고 길게 끄는 거 없어요. 음, 다시 하나, 둘, 셋, 넷.
어쩌면 우리 첫 만난 날.
그렇지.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아, 길게 끄지 말라니까요.
운명.
그래, 그거예요.
응, 오케이.
다시 이거에 반, 반주에 맞춰서 노래도 같이 따라가야 되는데 반주는 빰빰빰빰빰빰 이런데 노래만 마마나나나나나나나 완전 완전 상반되게.
다시. 네. 아. 네.
그러니까 syncopation 이걸 잘 해줘야 돼. 당기고 밀당 뭐냐, 동혁님이 한 것처럼 어쩌다 우리 첫 만난 날 둘, 이게 이, 이 리듬이 아니잖아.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이 리듬이 아니잖아.
아.
어쩌다 우리 첫 만난 날 둘 셋 넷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둘 셋 이, 이런 리듬.
어쩌면 우리 첫 만난 날.
둘 셋 넷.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빨라요. 지금도 빨라요. 셋 넷.
이제야 알게 되었을 뿐.
좀 빨라요.
지금 그 순간이 다가온 거야.
좀 쉬었다 합시다.
어쩌면 우리 첫 만난 날.
아, 좀 쉬었다 해야 안 되겠어.
아,
아니, 연습도 하나도 안 해오고 여기 와서 연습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 가사도 안 해오고. 아, 다음부터 무슨 오디션 보고 뽑아야 될 것 같아. 아,
지가 뭐 프로듀서라도 된 마냥 아주 를 하는구만 아주 그냥.
제일 힘들었는데 제 겨우 제 프로듀싱 실력으로.
알고 싶어! 여기는 <laughs> 그런 거 하겠습니다.